자, 앞에서는 수동으로 사진을 설정해서 여러 가지 효과를 주는 방법을 공부를 했습니다. 자, 사전 설정은 미리 프리셋 되어 있는 여러 가지 형태의 각 항목별로 나누어져 있는 효과들을 사용자가 선택을 하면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기본 사전 설정에는 흑백, 뭐 창의적인 색상, 에이치디알, 에이치디알 효과, 인물, 풍경, 그 다음에 토닝 분할, 스타일 등 있고, 다운로드한 사진 설정이 있는데 이 항목은 자, 디렉터 존에서 어, 포토 디렉터에 대한 사전 설정을 다운받아서 설정을 해야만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기본 사전 설정에서 먼저 흑백을 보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뭐 고대비, 따뜻한, 저대비, 시원함, 플래티넘 등이 있는데 클릭을 하게 되면은 사용자가 별도로 수정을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효과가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고, 역시 이 효과들도 컨트롤 Z를 클릭을 하면은 다시 편집 이전 상태로 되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흑백에서도 여러 가지 형태의 프리셋들을 클릭을 해서 내용들을 확인한 다음에 필요한 경우 바로 저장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사진, 편집된 사진을 저장하는 방법은 뒤쪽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겠지만, 만약에 중간이라도 어떤 편집을 하면서 이 사진만 따로 편집이 잘 돼서 출력을 하고 싶다고 했을 적에는 파일에서 자, 파일을 클릭을 하고 여기 보면 선택한 사진 내보내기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자, 선택한 사진 내보내기를 클릭한 다음에 내보내기 위치를 지정을 합니다. 어디에 내보낼 것인지. 자, 여기에서 찾기 쉬운 D로 지정을 하고 폴더 선택을 합니다. 여기에서 여러 가지 항목 중에서 자, 소스를 선택을 하고 폴더 선택을 한 다음에 자, 파일 설정 어떤 형식으로 내보낼 거냐. 지금은 제이피지보다는 피엔지로 주로 사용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고, 해상도를 음, 어떤 크기로 할 것인지, 지금 해상도는 굉장히 크기 때문에 자, 크기 조정해서 맞추기를 선택하고, 자, 일반적인 에이치디로 천구백이십에 천팔십으로 이렇게 맞춘 다음에 내보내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내보내기에서 고급을 선택해서 프로필을 사용할 수도 있고, 내보내기 위치 다른 폴더에 넣기, 지금은 아까 D의 소스라는 폴더를 지정을 했는데 만약 이 폴더가 아니고 다른 폴더로 지정을 하고 싶을 적에는 그냥 다른 폴더로 선택을 하고 D 하드에 이렇게 바로 넣을 수도 있고, 또 이름 지정을 해서 편집하려면 클릭인데 지금 베이비로 되어 있는데 교육용이니까는 그냥 테스트라고 이렇게 입력을 할 수 있고, 파일 설정도 피엔지로, 그 다음에 이미지 크기도 아까 앞에서 이미 수정을 한번 했는데 원래 해상도 유지, 크기 조정하여 맞추기 등 여러 가지 항목들 중에서 그 다음에 사용자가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들이 고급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기본을 선택해서 전체적인 설정을 한 다음에 자, 내보내기를 클릭하면은 사용자가 지정한 폴더로 사진이 현재의 사진만 저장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나중에 뒤쪽에서 다시 설명하겠지만 전체 편집된 사진을 선택해서 따로 별도의 폴더에 동시에 내보낼 수 있는 그러한 기능도 있습니다. 자, 다시 기본 설정에서 흑백이 아니고 이번에는 창의적인 색상을 클릭을 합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뭐 팔십 년대 사진 형태, 드림랜드, 그 다음에 황금색 수확기, 뭐 그 다음에 리트로라든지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어서 자신이 원하는 형태대로 어, 사전 설정해서 효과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에 보면은 에이치디알 효과에서도 다양한 형태의 효과들이 있기 때문에 각 효과들을 하나씩 이렇게 클릭해서 내용을 사용자가 확인합니다. 사용자가 내용을 확인하고 아래쪽에서도 역시 동일하게 단색을 할 것인지 드라마틱, 몽환적인 분위기 이러한 항목들을 어, 선택해서 다양한 음, 여러 효과 중에서 사용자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이제 이번에는 인물이기 때문에 인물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자, 이번에는 두 꼬마 어린애들보단 아기를 선택을 합니다. 아기를 선택을 하고, 자, 인물에는 뭐 여러 가지 효과들이 쭉 있는데 이 중에서 자, 하나를 선택을 해보면은 이게 어떤 효과로 어, 적용이 돼서 편집되는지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편집된 내용들을 하나하나 확인한 다음에 가장 마음에 드는 효과를 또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제 특별하게 여기에서 어, 다른 편집 프로그램하고 좀 다른 게 어떤 효과를 주었을 적에 원본을 하고 좀 더 믹서시키기 위해서 지금은 원본보다는 사진 설정으로 가깝게 이렇게 효과가 적용이 되었는데, 자, 여기에서 효과의 강도를 조절하면 왼쪽으로 내리면 효과를 하나도 안 준 것 같은 그러한 상태로 변경이 되어지게 되고, 오른쪽으로 올릴수록 조금씩 조금씩 해당 프리셋 효과가 적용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사용자가 좀 더 어, 유용성이 있게 각종 효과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효과는 인물에서만 사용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풍경에서도 역시 이렇게 동일하게 자, 강도를 조절해서 원본, 그 다음에 편집된 내용으로 이렇게 적절하게 믹싱해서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 또 토닝 분할이라는 화면이 있어서 자, 클릭을 합니다. 각각의 내용들은 어, 눈에 보이는 효과 그대로 사용자가 클릭을 해서 어떤 형태로 적용되는지를 직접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 되겠고, 스타일에서도 자, 환타지 기능이 있는데 강도가 너무 세게 들어가서 노출이 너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위쪽에서 주어진 효과의 강도를 조절을 해서 믹싱해서 어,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 효과들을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보니까 이 효과는 앞으로 좀 강도, 즉 환타지를 적용하고 강도를 낮춰서 이렇게 사용해 보니까는 효과가 아주 좋아서 따로 별도의 설정으로 만들고 싶을 적에는 자, 여기에 보면은 현재 조정을 사용하여 새 사전 설정 만들기라는 항목이 있기 때문에 이 항목을 클릭을 합니다. 자, 이름을 여러분들이 편리한 대로 이름을 입력을 하고, 자, 저장 위치는 내가 만든 사진 설정, 그 다음에 아랫부분에서 필요한 내용들을 확인하고 저장을 클릭을 합니다. 저장을 클릭을 하게 되면 내가 만든 사진 설정이 자동으로 이 아래쪽에 등록이 되어지게 되고, 역시 강도를 조절해서 다시 한번 적절하게 효과를 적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 옆에 있는 자, 디렉터 존에서 조전 사전 설정 다운로드는 앞에서 설명한 대로 디렉터 존에 회원가입이 되어 있어야 가능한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디렉터 존 클라우드 링크에 업로드하는 방법이 있고, 또 클라우드에서 다운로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현재 보여지는 형태, 왼쪽의 효과가 자, 썸네일 형태냐 리스트 형태냐에 따라서 이렇게 다르게 썸네일, 그 다음에 목록 리스트로 이렇게 변경해서 보는 방법을 따로 변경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시간에는 가이드 편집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